반갑습니다. 야, 이게 비가 오는데도 말이죠. 여러분들 한결같이 이렇게 광화문에 나와 주셨습니다. 화나죠? 어제 밤에 깜짝 놀랬죠? 야, 진짜 씨팔 새끼들입니다. 에? 이럴 때 욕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신혼여행 갔는데 돌아오는 길에서 옆자리에 앉아있는 여자가 이쁘다고 돌아오자마자 그 여자랑 결혼하겠다고 하는 일이 벌어졌어요. 그것도 국민의힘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일입니다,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후보 다 뽑아놓고 축제해주고 그랬는데 갑자기 선거 이제 얼마 남겨놓지 않고 후보자 등록이 오늘 내일이죠. 그런데 후보를 바꾸겠다고 합니다. 예? 신혼여행 갔다 와서 비행기 안에서 만난 여자하고 눈 맞아갖고 살림 차린 놈들입니다. 이 개새끼들이. 말이 됩니까, 여러분들? 이게 왜 화가 나냐면 말이죠. 그래도 보수 정당이라고 우리가 그동안 알아왔지 않습니까? 민주당보다는 조금 낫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보니까 이거 완전히 개판 오 분 전입니다. 아니, 개판이에요, 개판. 이 개만도 못한 놈들 아닙니까, 여러분들? 대한민국 국민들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 애국 시민들이 광장에 나와서 벌써 칠 년간 싸웠습니다. 전광훈 목사님은 무려 이십오 년간 광장에서 싸웠습니다. 그런데 나라 살리자고 그렇게 밀어주고 지지해주고 했는데 결국 보여준 모습은요, 개만도 못한 새끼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정말 너무 한심합니다. 지금 민주당은 민주당대로, 국민의힘은 국민의힘대로 국민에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 아니, 너무너무 실망이 큽니다. 이거 뭐 대선이라고 그러는데 이거 뭐 대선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이 정도 되면은 수입해야 돼요. 대권 후보를 수입해야 돼, 수입해야 돼. 예? 정말 한심합니다, 여러분들. 그래도 이 광장에 나오신 여러분들은 무엇을 해야 될지 알고 계시죠? 우리의 싸움이 이번에 끝나는 일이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 우리의 싸움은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여러분들.
무너진 보수 정당. 그러나 우리에게는 또 희망이 있죠? 무엇인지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우리가 죽으면 안 됩니다. 광화문을 중심으로 우리는 화끈하게 똘똘 뭉쳐서 싸워 나가야 됩니다. 아시겠지만 이천사 년도 국가보안법 폐지 반대에 전광훈 목사님이 시청 앞에 수십만 명을 모아서 정권 교체를 이루어냈습니다. 이명박 정권을 만들었고 다음에 박근혜 정부를 만들었고, 그리고 우리는 또 광화문에서 싸워서 문재인을 무찌르고 윤석열 정부를 만들어 줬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개만도 못한 자들이 또 대통령을 탄핵하고 자신들이 뽑은 대권 후보도 사실상 탄핵한 것과 마찬가지로 어제 내쫓아버렸습니다. 쿠데타를 일으켰죠? 이 중심에 여러분들 누가 있습니까? 권성동 이 개자식이 있는 거 아닙니까? 박근혜 대통령 탄핵시켜, 윤석열 대통령 탄핵시켜, 자당에 뽑은 후보를 또 내쫓아버려. 여러분들 이쯤 되면 민주당과 결탁했다 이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지금 국민의힘이 하는 행동이 누구를 도와주는 겁니까? 민주당 이재명 도와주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 미친놈들 아닙니까? 대통령 왜 탄핵시켰습니까? 이재명 아가리에 대통령 넣어주려고 탄핵시킨 거 아닙니까? 이 한동훈 개자식, 권성동 이 개자식, 이 두 자식, 거기에 포함해서 권영세 이 개씨발놈!
개새끼!
야, 진짜 저 웬만하면 욕 안 합니다. 진짜예요. 저 개미 새끼도 못 죽입니다. 그런데 오늘 아침에 일어나니까 그냥 저절로 욕이 나와요. 아이 씨발놈들 뭐 하는 거냐? 아니요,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 단일화 하자는 거 아닙니까? 보수, 보수가 대통합하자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둘이 잘 될 줄 알았습니다. 그 다음에 광화문 포함해서 등등 포함해서 이번에 한번 대한민국 살려보자! 그랬는데 이거 웬걸 시작부터 개판 쳐놨습니다. 시작부터. 이쯤 되면요, 국민의힘은 민주당 이중대가 아니라 민주당과 붙어먹은 첩자입니다. 첩자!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가 희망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무슨 희망이 있습니까? 바로 이 자리! 광화문 전광훈 목사님과 싸우자!
싸우자!
그게 희망입니다, 여러분들. 이제는 우리가 죽으면 대한민국도 죽습니다. 전광훈 목사님이 없으면 대한민국도 죽습니다. 제가 전광훈 목사님 없으면 대한민국 죽는다고 하니까 너무 광신도냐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좋아요. 광신도래도 좋고 욕해도 좋지만 진실 하나는 분명한 거 아닙니까? 바로 우리가 중심입니다, 여러분들. 그동안 우리는 양아치 세력에게 사기당하고 속아왔던 겁니다. 저 양아치 새끼들이 어젯밤에 보여준 일을 보고도 아직도 우리가 정신을 못 차린다면 대한민국은 적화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정신 차려야 됩니다. 마음에 심지를 굳게 가져야 됩니다. 우리는 싸워야 됩니다. 쟁취해야 됩니다. 내각제 세력과 싸워서 이겨내야 됩니다. 그래서 자유통일로 가야 됩니다. 우리에게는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는 광화문과 우리 애국 시민들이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 우리가 중심입니다. 정권 교체되었습니다. 사실. 아니지, 우리가 윤석열 정부를 탄생시켰죠. 여러분들 돈 받았습니까? 뭐 자리 줬습니까? 아니죠. 계속 우리는 싸워왔죠. 우리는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자리는 그대로입니다. 실망하거나 좌절할 필요가 없습니다. 대한민국을 믿고 헌법을 믿고 전진 전진 전진하자! 실망하지 마십시오. 어차피 악의 무리들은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정의는 꼭 승리합니다. 지금 우리가 어두운 터널 끝에 와 있다고 생각하고 더 결속해서 싸워 나가고 대한민국을 승리로 이끕시다. 싸우자!
싸우자!
이기자!
이기자!
승리하자!
승리하자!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 우리에게는 희망이 있습니다. 국민의힘만 믿을 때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우리 누구 지지할 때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중심이기 때문에 전광훈 목사님의 지시에 따라서 전진하면 분명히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승리하자! 승리하자!
하자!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